들어올 때 뒤에 자전거 오는지 보고 들어와.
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남편입니다. 이틀 쉬고 삼 일 만에 와이프와 라이딩을 합니다. 휴가 중인데 몇몇 이유로 여행도 못 가고 길어진 장마에 집에만 있다가 잠시 비가 안 오는 날 일기예보를 보고 게릴라처럼 나와 잠깐 잠깐 자전거만 타고 있네요. 오늘도 예보를 보고 비가 없어 와이프와 능내역을 찍고 돌아오는 라이딩을 하려 합니다. 오늘의 라이딩 코스입니다. 미사섬을 출발해 팔당대교를 건너 능내역을 찍고 복귀길에 팔당 초계국수에서 국수를 먹고 돌아오는 삼십 킬로미터 코스입니다.
몸은 다 풀렸어? 어?
어, 풀리는 거 같은데?
속도 조금 더 올려도 돼?
어.
한 단 정도 더 올릴게.
뭐라고?
한 단 정도 더 올리게.
어.
안장에 앉은 지 이십 분 만에 몸이 풀렸네요.
몸 푸는데 오래 걸린다.
속도 몇이야?
지금 십팔 킬로미터, 십구 킬로미터. 너도 나오잖아, 속도. 비가 많이 오긴 왔네.
연일 계속되는 비에 한강이 말 그대로 한강이 되었습니다.
서울 쪽은 잠겼겠다, 야. 어. 근데 쓰레기가 너무 많다. 우와. 이런 거 처음 봐.
이러니 한강 하류는 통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통제 상황 확인 후 나왔는데 이쪽 고지대 상류 코스로 잘 선택한 것 같네요.
여기, 여기 못 갈 것 같았어. 와, 비 엄청.
산곡천 수위가 높아져 팔당대교 쪽으로 건너갈 수가 없네요.
그럼 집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넘어가, 저쪽 뒤로 넘어가면 돼. 여기만 못 건너갈 것 같은데? 방법은 여러 가지지.
산곡천을 거슬러 올라가 하남버스 차고지에서 검단산 쪽으로 들어가서 굴다리를 통해 팔당대교로 진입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내려가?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약간?
우회까지 했지만 비가 온다면 라이딩을 접어야 합니다.
이거 차 갖고 와야지. 칼제비를 먹고 날씨를 보고 판단을 하자. 아, 여기 자전거 끌고 가라고 돼 있네.
일단 횡단보도는 자전거를 끌고 건너라 해서 자전거에서 내립니다.
하, 근데 또 그칠 것 같아.
좀 이따 또, 또 붙었다가 계속 그래.
또 많이 왔다가 그쳤다 갔다 하니까.
많이 내릴 것 같진 않은데.
어. 갔다 올까? 또 그치네.
다행히 비가 살짝 흩날리다 그쳐 라이딩을 계속했습니다.
안 오네. 그래도 우회하니까 길이 있네. 여기 줄 선 거 봐. 창모루.
평일 오후임에도 칼제비집엔 사람이 많네요.
어. 되게 신기한 걸 보여주지.
자전거도 오고.
드디어 굴다리 밑을 들어옵니다. 이 굴다리는 분원리 갈 때 한강 자전거길에서 공도를 타기 위해 지나가는 곳입니다.
여기 어딘지 알겠지?
이제 좌회전을 해서 팔당대교로 올라가는 자전거길로 들어갑니다.
여기야. 이렇게 오면 돼. 완전 돌아왔어.
약 이 킬로미터 정도 우회했네요.
원래 피하려고 그랬네, 아저씨.
오늘은 팔당대교 진입 uphill에서 저의 피알을 깨려고 했는데 통제로 다음으로 미뤘습니다.
진짜 비가 많이 오긴 했네.
장마가 더 길어진다면 아쉽지만 당분간은 한강변 라이딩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튼 통제에 따라 우회해서 한강을 건넙니다. 팔당대교를 건너 약소한 uphill인 팔당 초계국수 앞 횡단보도로 향합니다.
올라갈 때 오르막 쉽게 오르막 방법 알려줄까? 여기서부터 계속 내리막이거든. 여기서 조금 속도를 붙인 다음에 거기까지 끌고 가는 거야, 탄력을 그대로. 그러면은 좀 수월해 올라가기. 해볼래?
짧은 uphill을 오르는 연습을 하려 합니다.
따라와봐.
탄력을 만들기 위해 속도를 올립니다. 일단 저는 페달링을 하지 않고 횡단보도 전 uphill을 오르기 위해 뒤도 안 돌아보고 속도를 올렸더니 와이프와 점점 멀어지네요. 저는 탄력을 충분히 받아 페달링을 거의 하지 않고 이 짧은 언덕을 수월하게 올랐습니다. 솔직히 이때 뒤돌아보지 않아 와이프가 어떻게 올랐는지 잘 몰랐는데 나중에 물어보니 평소보다 수월했다고 하네요.
여기 다 그냥 댄싱을 한번 올라가봐. 무게중심을 살짝 앞에다 두고
앞으로 가, 그냥. 앞으로 빨리 가.
역시 uphill 중에 말을 거니 오늘도 짜증을 내네요. 제가 깜빡했습니다. 무섭네요.
빨리 오지도 못하면서.
와이프가 제가 앞에서 걸리적거린다고 해서 앞에서 끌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와이프의 분노의 질주가 시작됩니다. 가슴에 단 캠 영상이 심하게 흔들리네요. 제가 인터벌을 치고 있습니다.
뭐야, 앞에서 끄니까 속도가 빠르잖아 오히려. <laughs> 나보고 느리게 가라고 해놓고는 뒤로 더 빨리 가네.
예상보다 빠른 속도에 살짝 당황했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약한 척 하더니. 뭐야, 삼십사? 너무 빨리는 가지 마. 위험하니까.
너무 빠른 것 같아 좀 자제시켰습니다. 자제라니 이런 날도 오네요.
와, 대박.
팔당댐 일부 수문을 열고 방류를 하고 있네요.
저 사이렌은 방류한다는 주의 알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댐 방류 장면은 실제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약간 위압감이 느껴지네요. 너무 무리를 했을까요? 와이프가 정차를 합니다. 저도 따라서 멈춥니다.
왜? 진짜? 접촉사고네, 잠자리랑. 오, 잠자리 진짜 많네. 아까 나 치던 게 잠자리였구나.
어, 잠자리가 한 놈은 여기, 한 놈은 여기.
나도 잠, 어, 뭐가 어깨를 툭 치더라고.
날씨 탓인지 라이딩에 방해될 정도로 잠자리가 많았습니다. 와이프의 호들갑도 대단했습니다.
여기서 찍고 가자.
반환점인 능내역에 도착했습니다. 짧게 오 분 정도만 쉬었다 갑니다.
수고하셨어. 아까 대박이던데? 어? 속도 삼십오 킬로미터로 달리던데? 거기서? 내가, 내가 앞에 갈 때는 맨날 천천히 가라 그러고 지는 엄청 빨리 가고, 씨. 잠자리 진짜 많더란데. 간다.
가볍게 인증샷 한 컷만 찍고 초계국수를 향해 출발합니다. 페달링이 가벼워 보입니다. 역시 뭔가 먹으러 갈 때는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cadence는 한 팔십 되겠네. 뭐해? 들어가. 어, 이 집 아니야? 어.
초계국수집에 도착했습니다. 평일치고 좀 붐비네요.
네?
초계국수를 하나씩 시켜 먹습니다.
엄청 빨리 나온다. 맛있겠군.
맛있게 먹고 집으로 출발합니다. 그런데 식당에서 나왔더니 날씨가 거짓말처럼 맑아졌습니다. 얼마만에 보는 해인지 모르겠네요.
오른쪽, 오른쪽.
팔당대교를 건너고 통제로 다시 우회합니다.
사드리지 뭐. 우리 거랑 해가지고
어,
동네 가서.
어, 동네에 가서.
아니면
고맙게도 지난 라이딩 때 함께한 닌자 아내분께서 오늘 라이딩을 위해 저희 아이를 봐주고 계십니다. 소소하지만 커피 한 잔으로 답례했습니다. 이제 산곡천으로 진입합니다. 조금만 더 가면 원래 길로 진입하겠네요. 이 다리 아래를 지나면 익숙한 길이 나옵니다. 한강 자전거길로 다시 진입하고 오늘의 라이딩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하남 미사를 출발해 능내역을 찍고 돌아오는 총 삼십삼 킬로미터 라이딩을 했습니다. 통제로 인한 우회로 계획보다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더 탔네요. 평속 이십 킬로미터로 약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라이딩을 했습니다. 라이딩을 하는 동안 팔당댐 방류, 잠자리떼 습격 같은 신기한 경험도 하고 무엇보다 오랜만에 해외 구경도 했습니다. 맛난 것도 먹고 나름대로 즐거운 라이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영상 마무리 해야겠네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라이딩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 안녕.